반갑습니다. 히든코인 대표 강 대표입니다. 자, 오늘 가스코인 1,700억의 순매수 자금을 내면서 현재 17%의 강력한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8,000원의 지지를 보인 이후에 전고점 8,800원 선 그리고 9,000원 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이 같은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특히 이번 상승에 주목해야 할 부분은 상단 저항 추세를 돌파하는 강력한 양봉을 내고 있다는 것인데요. 자, 가스코인에 대한 세부적인 정보 영상 후반부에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출시 3거래일 만에 약 9억 달러, 한화 1조 2천억이 유입된 것으로 확인되었다는 뉴스인데요. 자, 1위 블랙록 자산운용사에서 7억 2,300만 달러, 한화 1조 원 가까운 금액이 유입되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의 파급력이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나 일각에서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다소 실망스러운 성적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기도 한데요. 자, 여전히 차기 현물 ETF 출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알트코인들의 약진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만큼 가상화폐 시장에 주목해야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도 불구하고 다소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금액이 들어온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자, 가장 큰 이유는 현재 비트코인 ETF를 포트폴리오에 추천할 만큼 새로운 상품에 친숙해지기까지 아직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ETF 발행사 임원은 비트코인 ETF는 많은 고객들에게 새로운 소식이라면서 보수적이고 기성세대에게 충분한 교육을 하고 포트폴리오에서 역할을 이해해서 투자를 결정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말하였는데요. 자, 비트코인의 1년, 2년 성적을 비트코인 1년, 2년의 성적을 확인하면서 보수적으로 포트폴리오 추가를 고민하고 있는 애널리스트들이 그만큼 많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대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자, 가상화폐 시장의 힘이 점진적으로 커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뉴스이고요. 현재 가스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과 시나리오, 전체적인 가상화폐 시장과 글로벌 트렌드 관점에서 함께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에 대한 내용과 글로벌 트렌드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10일 2013년 이후 10년 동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거부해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마침내 자산운용사들의 비트코인 현물 ETF, 즉 상장지수펀드를 승인하였습니다. 자, 이미 승인이 나기 전에 갖가지 루머가 떠돌면서 비트코인이 큰 등락을 거듭했었지요.
승인의 기쁨도 잠시 비트코인이 10%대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현재 한화 5,879만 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투자자들의 관심은 벌써 다음 ETF 후보가 무엇일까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이미 가상화폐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지난해 연말부터 비트코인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미 지난 연말부터 50% 이상 급등해온 상황이기 때문에 과매도 구간이라고 판단하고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컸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어쨌든 차기 현물 ETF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유력한 상황이고요. 이미 최근 저가 대비 70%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알트코인들이 순환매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나 비트코인 ETF의 승인은 흔한 연예기사나 가십거리처럼 단순히 짚고 넘길 만한 문제는 결코 아닙니다. 바로 투자의 패러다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현물 ETF 승인에 따라서 앞으로 달라질 네 가지 변화와 그 파급력에 대해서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기관 투자자의 간접 투자가 공식적으로 승인됐다는 것입니다. 그간 세무, 회계, 수탁 등 여러 면에서 발생하는 불편 때문에 비트코인 매입을 꺼려온 기관 투자자들에게 절대적으로 희소식인 상황이고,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의 강력한 패시브 자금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가상화폐 시장은 말 그대로 퀀텀 점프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겠죠. 비트코인 1억 달러의 시대가 머지않았다는 뜻입니다. 다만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되더라도 전문가들이 이를 추천하려면 2, 3년간의 실적이 필요한 만큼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을 접근해 나가야겠죠. 자, 두 번째, 세 번째는 가상화폐에 대한 인식 개선에 따라서 그 쓰임새가 확대되고 투자군이 확대되는 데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 수단으로 올라서면서 위험자산에서 독자적인 자산군으로 전체적인 인식 개선이 나타날 전망인데요. 자, ETF를 발행하는 자산운용사와 가상자산거래소 간 감시 공유 계약으로 시장 조작 리스크도 줄어들 전망입니다. 보수적인 가치관을 지니고 있던 기성세대들이 가상화폐 시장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뛰어들 수 있는 교두보가 될 텐데요. 자, 마지막으로 패러다임의 변화만큼 큰 변동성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현재의 증권 시스템은 단순히 주식 가격이 무한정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상승과 하락을 거듭하면서 롱 숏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펀드를 운용하는 증권사와 운용사가 그 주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물과 선물을 활용해서 변동성에 대비하는 헤지 전략을 가져가기 때문에 트레이딩 측면에서 단기적인 고점이 형성되고 나서 다시 한번 하방으로 크게 내리꽂는 형태의 새로운 차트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동안 웨일, 즉 고래라고 불렸던 큰손 투자자들을 뛰어넘는 거대 자본이 공식적으로 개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가상화폐 시장을 지배했던 패턴과 전략이 무너질 수 있고요. 보다 다양화되고 패턴화되는 만큼 전문성을 지닌 전략과 대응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저희 히든코인 연구소는 2009년 1월 3일 만들어진 비트코인의 발자취를 따라서 그동안 계속해서 가상화폐 시장에서 투자자분들을 위한 정보 제공을 해왔습니다. 자, 앞으로도 가상화폐 생태계가 무수히 많이 달라지고 변화하게 될 텐데 그 변화에 발맞춰서 유연하고 경쟁력 있는 전략과 시나리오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격 전략과 시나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가스코인 이미 최근 저점에서 현재 50% 가까이 급등한 상황입니다. 현재 이러한 급등이 긍정적인 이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단의 저항 추세를 돌파하면서 강력한 상승 추세를 내고 있다는 것인데요. 자, 9,200원과 9,600원의 지지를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가져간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1파, 2파, 그리고 자, 1파, 1파, 그리고 3파, 그리고 5파 상승까지 완벽하게 가져갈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일봉과 주봉을 살펴보았을 때 이미 가스코인이 52주 신고가를 지난 10월에 돌파하면서 700%의 상승을 낸 바 있습니다. 현재 700%의 상승 하단에서 힘을 모아서 다시 한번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중심 가격 10,000원을 돌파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10,000원의 돌파와 돌파 이후의 지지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10,000원을 힘있게 돌파한 이후에 지지해준다라고 한다면 20,000원을 돌파하면서 동시에 역사적인 신고가를 다시 한번 엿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갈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글로벌 트렌드 관점과 파동론적 분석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오른쪽 가상화폐 연구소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을 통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가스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그리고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중장기적인 모멘텀까지 정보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24시간 움직이는 비트코인 시장의 특성상 가상화폐 시장에 특이할 만한 정보들 그리고 미국발 속보와 단독 뉴스들 계속해서 발빠르게 전달해 드릴 텐데요.
자, 뿐만 아니라 보다 세부적인 가격 전략과 시나리오, 자, 오른쪽에 보이는 텔레그램 구독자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가상화폐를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매도해야 하는지 모르는 초보 투자자분들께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 무엇인지 친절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상단 전화번호 010-8127-4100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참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가스코인이 차기 코인으로 당당하게 떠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점진적으로 가상화폐에 대한 투자자들의 인식이 개선되고 적극적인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자, 지난 10년 동안 이루어지지 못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이루어진 만큼 앞으로의 10년이 기대되는 시기죠. 자, 더군다나 올해 바이든과 트럼프의 미국 중간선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지율 격차가 근소한 상황에서 불확실성을 좋아하는 가상화폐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는 변동성의 기회의 장세가 될 건데요. 자, 2024년 다시 없을 큰 기회, 여러분들께 행운을 거머쥘 수 있는 실력을 당당하게 키워드리겠습니다. 자, 참여하셔서 의미 있는 정보와 뜻깊은 수익 저 강 대표와 함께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